오늘이 4월 22일입니다. 복숭아밭에 추비를 주면 좋거든요. 추비 이거 주면 좋습니다. 파워 성장인 추비요. 나무도 키우고 열매도 굵게 하고요. 여기는 8m거든요. 굳이 8m가 아니더라도 지금 추비가 주면 좋아요. 지금 보시면은 요건 지금 털복숭아거든요. 털복숭아 이제 미래내가 지금 보이죠. 크레졸 안 그리시면 크레졸 그려야 되고요. 추비는 품종 상관없이 주면 됩니다. 주면 되는데 양도 중요합니다. 제가 아까 그 보여드렸죠. 그 비료를 양을 600평 기준에 한 2포에서 3포 주면 됩니다. 그러면은 수확도 조금 빨리 땡길 수도 있고요. 뭐 농사는 뭐 농사 짓는 분들이 제일 알겠지만은 수확을 2, 3일은 빨리 땡겨도 가격이 달라져요. 요거는 신비입니다. 특히 신비 같은 경우는 뭐 경상 기준에 뭐 2, 3일만 빨리 나와도 가격 차이가 많이 나와요. 더 빨리 수확하신 분들은 저거를 뿌리면 효과를 많이 보겠죠. 나무 키우는 데 도움이 또 되고요. 열매 수확하는데 열매를 조금 더 2, 3일이라도 빨리 수확할 수 있습니다. 요거 신비입니다. 신비가 지금 다 지금 크레졸 안 그런 밭들 있잖아요. 경산에 크레졸 그리셔야 됩니다. 다 그리셔야 돼요. 노린재가 진짜 무서워요. 노린재 못 잡으면은 잎 관리가 안 돼요. 잎 관리가 안 되면은 품질 좋은 과일 생산을 할 수가 없어요. 노린재가 잎도 찝어버리고 그 다음에 열매도 건드리거든요. 그러면은 열매까지 건드리면 천공병, 생음성병도 많이 오고요. 지금 농사가 바빠요. 뭐 농약은 기본 소독하셨지만 소독하셔도 지금 크레졸을 무조건 걸어야 돼요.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그 농사 새로 시작하신 분들 있죠. 제 유튜브를 진짜 무조건 봐야 돼요. 100% 봐야 됩니다. 끝까지 봐야 돼요. 농사 새로 시작하신 분들은 보시면 아무 땅에다가 막 나무를 심어요. 이 논땅에다가. 이 논땅이죠. 논땅은 벼농사 짓는 땅이지 유실수 심는 땅이 아닙니다. 그러면 논땅에 유실수 심으려고 하면요, 이 농로 있죠. 농로보다도 1m는 높아야 돼요. 진짜 그걸 안 하고 농사 짓는 사람이 제가 볼 때 너무나 많아요. 오늘 또 한 분은 또 그렇게 오셨던데, 또 며칠 전에 상담해 주신 분도 있고요. 이미 푹 꺼진 땅에, 농로보다 낮은 땅에 나무를 심어버리면요, 일단 농사는 거기서부터 실패입니다. 거의 망한다고 봐야 돼요. 너무 안타까워요. 이 땅도 지금 성토했거든요. 비가 오면은 물이, 농로에 있는 물이 안으로 들어오면 안 되고요. 성토를 해가지고 밭에 있는 물이 농로 쪽으로 흘러나가야 돼요. 농로 쪽으로 흘러나가더니 이 구구로 빠지는 둘 중에 다 돼야 됩니다. 그렇게 안 하고 농사는 망합니다. 너무 안타까워요. 돈 투자를 진짜 많이 하신 분들 많고, 억대씩 투자하신 분이 진짜 많아요. 많은데도 불구하고 처음에 시작할 때 기초를 너무 모르고 시작하신 분이 너무 많습니다. 제가 다녀보면은 푹 꺼진 땅에 심어 가지고요, 여름 되면은 뭐 다 탄저 걸리고요, 수확을 못해요. 수확을. 그거는 복숭아도 아니고 다른 과일도 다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추비 주면 딱 좋아요. 물론 이제 앞전에 이제 3월 달에도 주고 2월 달에 주고 1월 달에도 다 줬지만, 지금 시기에 4월 달에 보면은 지금 열매들이 다 나왔기 때문에 요때 열매를 좀 잘 키우면서 수확도 좀 땡기려고 하면은 아까 제가 보여준 고추비 해주면 좋아요. 뭐 판매는 인터넷 찾아보면 판매하는 데 있습니다. 요즘은 그 뭐 인터넷 쳐보면 그거 잘 나와요. 또 농약방 가면은 파는 데도 있고요. 또 비료 파는 데 가보면 파는 데도 있고요. 농사는 진짜 과학입니다. 농사를 쉽게 생각하시면 절대로 안 됩니다. 온도가 28도 올라가면요, 깍지가 많은 밭들은 기계유제 25마리 기계유제 한 1, 2리터 해가지고 소독해 주시면요, 더 2월 달에 하더라도 지금 해 주셔야지 28도 올라가면 해줘야 됩니다. 해주시면 또 깍지벌레를 잡을 수 있습니다. 깍지벌레를 못 잡으면 농사는 거의 남절이 한 나무에 30박스 수확하면 깍지벌레가 많으면 5박스 수확 못해요. 그러고 품질 좋은 과일도 생산 못하고, 그러면 실제 수확 매출을 따지면은 진짜 농사 잘 짓는 분들은 거의 평당 10만원까지 나오는 밭도 있어요. 경매가가. 근데 그렇게 깍지벌레가 많으면은 평당에 1,000원도 안 나올 수 있어요. 1,000원. 그러면 완전 적자입니다. 1,000평지면 1년 수확이 매출액이 100만 원 안 나올 수 있어요.
깍지벌레를 모르고 농사 지는 사람도 진짜 많습니다. 특히 뭐 텃밭 하신 분들, 주말 하신 뭐 복숭아든 뭐 자두든 감나무든 아예 붙은데도요 농약 소독 안 해요. 그런 분들은 뭐 먹으려고 하니까 그나마 다행인데, 또 어느 정도 농사 짓는 분들도 복숭아 밭을 한 600평 심으라는데 온 밭에가 하얀데도 깍지벌레 소독 안 해요. 사장님 이거 왜 안 하냐 하니까 이거 문제입니다 저한테. 농사는 병충해도 잘 알아야 되고요, 비료 주는 것도 알아야 되고요, 방제 작업 할 주는 것도 알아야 되고요, 여러 가지로 복합적으로 다 공부를 하셔가지고 농사를 시작해야 됩니다. 그냥 시작하면 큰일 납니다, 농사는. 혹시 추비 안 하신 분들, 추비 뭐 할까 고민하신 분들은요, 아까 제가 보여준 거 소독하시면은, 소독이 아니고 600평에 한 두 포나 세 포 뿌려주시면 좋습니다. 비 오기 전날 뿌리면 제일 좋고요. 내일 비 온다 하면 오늘 또 뿌리면 좋겠네요. 내일 맞습니까? 모레입니까? 하여튼 요번 주에 비가 살짝 온다 하더라고요. 안 그러면 비가 안 오면은 비료 뿌리나서 스프링클러 이런 거 돌리면 됩니다. 스프링클러 없으신 분들은 분수호스 있으면 분수호스 돌리면 되고요. 농사 짓는 힘내시고요. 원래 농사가 잘 되면 좋겠습니다. 원래 전체적으로 현재까지는 경상 기준의 결실이 다 대부분 잘 됐습니다.